젤리 내려와요, 이제. 무서웠어? <laughs> 무서웠어, 무서웠어. 지구야, 아빠 갔다 온대. 지구야, 갈매기 많지? 응, 갈매기 안녕. 갈매기 안녕.
안녕.
응, 갈매기 안녕.
안녕.
아, 이뻐, 우리 애기. 갈매기 안녕.
안녕.
옳지, 아이 이뻐. 아이 이뻐. 까꿍. <laughs> 아, 귀여워.
나와요. 어때? 지구야? 빠라바밤빵 빠라바라바바. 응? <laughs> 빠라바밤빵 빠라바라바밤. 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지구는 여기 있네. 엄마 이제 내려갈 거야. 으악. 지구? 아, 이뻐. <laughs> 있어봐. 저쪽도 보고 오자.
오, 스파. 오, 좋아요. 여기는 욕실 하나 더. 지구 엄마랑 같이 가자. 이리 와. <laughs> 무서워? 이리 와봐. 엄마랑 같이 가자. <laughs> 알았어. 그럼 엄마 혼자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같이 갈 거야? 아니야. <laughs> 엄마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금방 갔다 올게. 엄마 갔다 왔어. <laughs> 갔다 왔어, 아가. <laughs> 지구야. 지구 엄마한테 와볼래? 오, <laughs> 엄청 잘하네. 어구 예뻐. 내 사랑. 올라가 봐. 어구 이뻐, 어구 이뻐. 어구 이뻐. 잉, 귀여워. 어구 이뻐. <laughs> 젤리는? 젤리도 올 수 있어? 젤리야, 이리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아이치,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엄마한테 왔어? 어구, 용감해. <laughs> 어, 귀여워.
뽀뽀하면 되잖아요. 안 돼. 아, 그래. 어떻게 들어와요? 넘어질 뻔했어. 누가 사진이야? 이거 사진 몇 번 찍을 거예요?
아가들 잘 자. 잘 자, 빠빠이. 안녕.
젤리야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옳지. 아우, 잘해. <laughs> 지금 엄마한테 오세요. 옳지. 아, 이뻐라. 젤리도 불러볼까, 지구야? 안 보이잖아. <laughs> 젤리야. 젤리야. 엥? <laughs> 지구가 왔어. 젤리야, 깎아 먹자. 지구는 먹었잖아. 그치? 젤리 깎아 먹자. <laughs> 지구야. 젤리 이리 와봐. 지구가 왔네. 젤리 이리 와. 아니, 지구 말고. 이리 와, 깎아줄게. 지구는 먹었잖아. 엄마한테 와봐. 아우, 용감해. 아이, 잘했어요. 아우, 예뻐라. 아우, 잘했어. 아, 예뻐. 자. <laughs> 엄마한테도 잘 와요. 아, 이뻐. 너무 이쁘다. 그지? 아, 이뻐.